지난 십삼 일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던은 이날 방송에서 현아에게 선물했던 반지에 얽힌 비하인드를 털어놨다. 던은 이날 방송에서 현아와 결혼을 하기로 약속했다고 밝혔다. 그는 현아와 커플링을 맞추기 위해 준비하던 중 처음엔 사이즈가 안 맞는 등 우여곡절이 있었다고 고백했다. 그러다가 제대로 준비해서 커스텀 반지를 완성해 선물했다. 그는 반지 선물과 함께 프러포즈를 했다고 밝혔다. 김국진은 결혼 날짜를 잡은 거냐고 물었다. 던은 날짜는 아직 안 잡았다라면서도 결혼은 항상 이 친구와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서로 있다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사실 결혼을 하고 싶으면 다음 주에라도 가능한 성격이다. 지금은 일 때문에 바빠서 고 말했다. 김구라는 축하할 것은 미리 축하해야 된다라면서 박수를 유도했다. 얼떨결에 던은 엠씨들과 게스트의 축하 세례를 받았다. 김구라는 변화무쌍한 연예계에서 정상의 아이돌이 결혼까지 약속한 건 쉽지 않은 일, 멋진 일이다라며 덕담을 건네기도 했다. 앞서 지난 이월 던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커스텀 커플링을 공개하면서 Marry me라고 프로포즈했다. 당시 그의 멘트에 네티즌은 실제 프로포즈인지 아닌지 헷갈리기도 했다. 하지만 현아가 댓글에 당연히 yes지라고 남기면서 두 사람이 결혼을 약속한 사실이 알려졌다.